안녕하세요. 저는 한다은입니다. 오늘은 2023년 6월 23일 금요일입니다. 요즘 자주 출몰한다는 러브벌레가 천왕동 저희 집에도 있습니다. 짝으로 붙어 다녀서 러브벌레라고 합니다. 자, 보시죠. 저희 집 창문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일로 따라오시죠.
따라가야 돼? 자. 어디에 있나요?
우리 집 베란다에 있습니다.
<gasps> 베란다에 저렇게 많이 붙어 있어요?
네.
비켜보세요. 찍어볼게요.
우리 집 창문이 11층인데 어떻게 들어왔을까요?
그러게요. 어떻게 들어왔을까요?
벌레가 많은 집이라 좀 이상합니다. 자, 우리 집 맨 위에 붙어 있습니다. 많이 붙어 있군요. 끝.
네, 끝.